안녕하세요, 만천입니다. 오늘은 아프리카의 골리아투스 대왕 꽃무지에 대해서 잠깐 알려드리겠습니다. 아프리카 카메룬에는 골리앗 꽃무지가 나오는데, 이 골리앗이 그냥 골리앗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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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아종이 있고 골리앗 골리앗 아피칼리스가 있습니다. 카메룬에는 이 두 아종이 같이 나옵니다. 옆을 봤을 때 아피칼리스는 흰선이 쭉 나가 있습니다. 없는 것은 바로 골리앗 원 아종입니다. 요번에 카메룬에서 골리앗이 몇 마리 들어왔는데 이것들은 원 아종입니다. 사이즈를 한번 재볼까요? 71, 2 정도 나오는군요. 작은 골리앗입니다. 전부 다. 좀 실망스럽습니다. 76, 7 나옵니다. 85 정도 나오는군요. 87 정도 나옵니다. 누구나 좋아하는 아프리카의 대왕 꽃무지, 바로 이것이 골리아투스 원 아종의 모습입니다. 몸 전체가 다 거의 검은색을 띠고 있는 골리앗 골리앗 꽃무지 원 아종의 모습을 한번 감상해 보십시오. 아무래도 이것을 직접 채집해 보기 위해 아프리카 카메룬으로 날아가야 할까요? 이 딜러가 계속 채집 한번 오기를 고대하고 있는데 과연 그럴 날이 올지 한번 용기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골리앗 골리앗 원아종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